그럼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실 때 어떻게 오셨어요? 정말 가냘픈 소녀의 몸에서 잉태합니다. 그리고 그 소녀와 결혼한 남자는 가난한 목수입니다. 그들 가정에서 우리 구주께서는 잉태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출생을 해요? 어디서 태어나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람이 거처할 수 없는 곳, 당시 노숙인들이 거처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러한 마구간에 구주께서 태어나십니다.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예수님처럼 너무나 볼품없는 평범한 사람으로 오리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유대인들은, 아니 세상 사람들은 외모를 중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힘있고 능력 있고 폼나고 교양 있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오실 것이다라고 그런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저는 오늘 이 시간 여러분에게 묻고 싶어요. 여러분은 무엇을 중시하고 계십니까? 어떤 기준으로 사람을 판단하고 계십니까? 유대인들은 그토록 갈망했던 그 메시아, 그분은 강인한 자가 아닌, 부요한 자가 아닌, 능력 있는 자가 아닌, 영향력 있는 자가 아닌, 한눈에 보더라도 매력 있는 그러한 자가 아닌, 자기 한 몸도 지탱할 수 없는 너무나 연약한 모습으로, 아무것도 내세울 수 없는 그러한 모습으로 이 땅에 강림하셨던 거예요. 그러기에 오십삼 장 삼 절 하반절에 보면요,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하나님의 백성들이라 자처하는 우리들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여러분, 예수님을 귀히 여기고 계십니까? 여러분, 무엇을 귀히 여기고 계십니까? 우리가 만일 예수의 이름으로 자꾸 높아지려고 한다면, 예수의 이름이라는 그 미명하에 자꾸 군림하려고 한다면, 예수의 이름이라는 그 미명하에 자꾸 대접받으려고 한다면 그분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이 힘드십니까? 높아지려 하지 마시고 낮아지십시오. 버림받은 분이 계시다면, 멸시받는 분이 계시다면, 수모를 받는 분이 계시다면 그 자리에서 주님을 붙드십시오. 저와 여러분을 위해 친히 버림받으시고 멸시받으신 예수님을 붙드십시오.